절시고 저 얼씨구야 정성 바다를 들고. 네, 안녕하세요. 소천신당 아연입니다. 아연이 그동안 바빴어요. 음, 제자님들 기도시켜주고 그다음에 가리굿 하느라고 바빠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 오늘은 음, 여러분들이 애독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애동제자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신명축원, 신당에서의 신명축원은 어떻게 하는가 어, 질문 많이 받았어요. 어, 아연한테 많이 물어봤는데 아연이 그동안 바빠가지고 촬영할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음, 어, 여러분들이 신당에서 어떤 축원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아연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신당에서 축원할 때 책 보고 하세요? 무속백과 책 보고 하세요? 책 펴놓고 하세요? 아니면 음, 그냥 어, 영축원 간단하게 산왕 대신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를 찾으세요. 그것보다는 그래도 어, 열두 신명을 다 불러서 축원하는 게 어, 할머니들도 할아버지도 좋고 여러분들도 좋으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아연이 어, 신당에서의 신명축원 일 편과 이 편을 나눠서 오늘 촬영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신당에서 어, 어떤 축원하세요? 태을보신경 하세요? 아니면 부정경 하세요? 아니면 천수경 하세요? 아연은 어, 천수경 하는 거 별로 안 권하고 싶어요. 천수경은 어느 때 해야 되냐? 어, 어, 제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음, 불법에 가까이 다가섰을 때, 그 다음에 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불법주를 찾고 살아생전에 불법주를 찾고 오셔서 어, 신명으로 올 때도 불법주를 찾고 올 때 아연은 천수경을 하라고 하는데, 애동 제자 여러분들이나 그 다음에 어, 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인저 막 신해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은 아연은 천수경 별로 권하고, 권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아연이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 책 보고 하면 음, 한 손으로는 징치하죠. 음, 그 다음에 또 신경은 책 보고 읽어야죠. 그러면 음, 신당 축원하면서 어느 때는 할머니 할아버지 영인 뜨고 공수가 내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 신경은 책 보고 해야 되고 손은 징치해야 되고, 그러면 어르신들 영을 받을 수가 있겠어요? 공수를 받을 수가 있겠어요?
해서 아연은 어, 이렇게 제가 오늘 일 편과 이 편에 걸쳐서 어, 신당 축원을 할 때 여러분들이 좀 가능한 정리를 해서 어, 머릿속에 외웠으면 좋겠어요. 외워서 축원을 하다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 공수도 듣고 또 나름대로 영도 띄우고 해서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책 보고 하다 보면은 영원히 책 보고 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러면 어르신들 심중을 헤아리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아연이 오늘 어, 신당에서의 신명축원 일 편과 이 편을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고 따라 하시든가 아니면은 적으시든가 해서 외웠으면 좋겠어요. 아연이 권하는 어, 신명축원은 외우셨으면 하고, 자, 오늘 음, 신당 신명축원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 때 어, 맨 처음 여러분들이 옥수를 가르시고 그 다음에 신당에 어, 절을 하시고 징을 짓고 자 이렇게 이제 앉아 있습니다. 앉아 있을 때 무슨 얘기를 먼저 꺼내야 될까요? 음, 한 십 년 정도 넘은 봉두 제자님들은 그냥 다 알아서 하시겠지만 인저 일 년 되고 어, 몇 개월 안 된 어, 애기 제자님들은 무슨 얘기를 뭘부터 꺼내야 될까, 서두를. 음, 이게 가장 관건이잖아요. 그러면 신당 축원에 맨 먼저 해야 될 일은 오늘의 몇 월 며칠인가 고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이 계묘년 칠월 초 이튿날이에요. 그러면 금일금차 해오년은, 자, 제가 한번 타령을 한번 해볼까요? 금일금차 해오년은 계묘년에 들어를 서고 칠월은 상달 일진공수 조이틀로 저벌을 들제. 예를 들어서 시가 뭐 사시면 사시 아니면은 진시. 시는 사시 옵나이다 사시에도 이 시간에. 자, 여기까지 하면은 어, 오늘 날짜를 지금 신당에 고하는 거죠. 자, 오늘 날짜를 고해놓고 그 다음에는 뭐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디 사세요? 여러분들이 사는, 예를 들어서 대전이라 그러면 대, 어, 주, 어, 사바세계는 사바세계가 꼭 들어가야 돼요. 사바세계는 남선부주, 해동은 조선이요, 충청남도 대전시라. 이렇게 해서 무슨 구, 무슨 동, 무슨 번지 이렇게 해서 어, 번지까지 나오면 그 도량의 그 터전에 신명터전을 자벌을 놓고 하루하루 사로를 가는 누구예요? 본인이 누구예요? 본인의 어, 이름을 대야죠. 예를 들어서 본관이 어, 밀양 박씨라고 쳐요. 그러면 밀양 박신혁에 대한 가정으로 본인이 무슨 띠예요? 어, 이래서 뭐 무신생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밀양 박신혁에 대한 가정으로 무신생에 나는 제자, 이월하고 조하룬 날 나는 제자, 김씨 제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첫 축원에 오늘 어, 몇 월 며칠이고 그 다음에 어디 사는 누구 누구, 그 다음에 본관이 누구 누구라고 이렇게 고합니다. 신령님 전에. 그러면 신령님 전에 아, 어, 알아듣죠? 어, 오늘 몇 월 며칠이고 그 다음에 내 자손이 이렇게 신명축원하러 들어왔구나. 이렇게 해서 어, 어, 무슨 제자 이렇게 고합니다. 자, 여기까지 나오면 그 다음에 어, 다음 축원은 여러분들이 태을보신경을 해도 좋고 그 다음에 부정경을 해도 좋고, 태을보신경은 여러분들 저기 책에 다 나와 있죠? 태상이왈 황천생아 황지제야 일월주와 성신여와 제선거와 아명차가 대청연적 삼궁승강상하왕내부궁부시 금반옥장 양국의지 허범일월 여천의서은표성고자. 아연이 지난 유튜브에 어, 경문을 할 때는 징을 약하게, 그 다음에 숨을 쉴 때는 징을 세게 치면서 내가 숨을 고르고 그 다음 축원할 경문을 내가 생각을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 태상, 태활, 태을보신경을 어, 끝까지 했다고 칩시다. 그 다음에는 뭐 들어가야 돼요? 부정경 들어가야죠. 음, 부정경을 어, 상담이, 상담을 많이 하시는 여러분들은 어, 외부인이 자주 신당을 들락거리잖아요. 그래서 부정이 음, 깔려있고 부정이 어, 많을까 봐서 부정경을 합니다. 자, 태을보신경 다음에 부정경. 자, 아연이 어, 맨 먼저 오늘 몇 월, 몇 년, 무설, 며칠 이렇게 고하고, 그 다음에 어디 사는 누구누구 고하고, 그 다음에 태을보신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치고, 그 다음에는 부정경을 합니다. 음, 부정경을 음, 안 해도 되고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어, 신당으로 상담하시는 손님이 많으면 아침마다 부정경을 해드리는 게 좋죠. 자, 부정경 한번 해볼까요? 천하부정 지하부정 희럴에도 성신부정 거덜을 내고 동서남북에 들던 부정 이십팔수에 들던 부정 금일정성 거덜을 내고 이정성의 이발원에 이도당, 이도당이라는 것은 신당 터전 얘기하는 겁니다.
이도당에 이터전에 삼천진죽 육천전안으로 다가 들던 부정 이부정성 거덜을 들고, 그 다음에 우리 제자님, 음, 무슨 무슨 원씨 제자, 예를 들어서 밀양박씨라고 칩시다. 밀양박씨역에 대한 가정으로 어린 제자 전금제자 몸주로 다가 들던 부정 이정성의 거덜을 들제 눈으로다가 보는 부정, 귀로다가 듣는 부정, 입으로다가 붙는 부정, 손끝으로다 들던 부정, 발끝으로다 들던 부정, 서리서리 거덜을 들고 해견우마에 들던 부정, 마구지간에 들던 부정, 이정성에 거덜을 들고 상문부정 해산부정 비부정을 거덜을 들고 천인간에 만인간에 몸주부정 거덜을 들제 여상문에 들던 부정, 남상문에 들던 부정, 해상문으로 들던 부정, 묵은상문에 들던 부정, 서리서리 거덜을 들고 이정성계 이발원에 오는 부정 바가를 내고 있는 부정 쓸어를 내고 비친 부정 보라를 내서 청옥수의 행분 밝은 물에 씻은 듯이 청정도량을 밝히소사 맑은 도량을 밝혀달라 오늘 정성 발언을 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음, 신당에서의 신명축원 태을보신경과 부정경을 안만큼 했습니다. 부정경을 여러분들이 뭐 많이 길게 할 일이 있나요? 음. 부정경을 많이 하려면은 법사님들이 예, 굿당에서 어, 일할 때, 경문할 때 부정경을 많이 쓰지, 여러분들은 그렇게 부정경을 많이 안 쓰고 내 신당에 들던 부정, 그 다음에 내 몸주로 들던 부정, 그 다음에 어, 천인간 만인간이 드나들던 부정, 요 정도로만 걷어도 어, 어, 도량이 아마 깨끗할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그래도 부정이 안 가신다 싶으면은 불교상에 가보면은 그 빨간 대롱 있잖아요. 쑥대롱. 그걸로 치세요. 그게 제일 빨라요. 이렇게 해서 부정경까지 나갔습니다. 자, 어, 애동제자 여러분들이 신당에서 신명축원할 때 오늘 아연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부정경까지 나가고 나서 그 다음에는 금일정성 이정성에 정수 옥수 가라를 놓고 쌍초대에 촛불 켜고 삼천진중 육천전한 천신령님 만신령님 금일정성 발언을 할제 아연은 음, 자연신 먼저 찾아요.
조상신, 몸조신은 조금 뒤로 빼고 아연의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어, 자연신 중에서도 어, 우리가 가장 높은 신이 누구예요? 자연신 중에서 천존이겠죠. 그래서 아연은 천존부터 불러 내려요. 왜냐하면 자연신에서 합의를 들어야만이 몸조신, 조상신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다 천존 축원 먼저 들어갑니다. 자, 볼까요? 천지주와 분명하고 일월주와 분명하고 성신주와가 분명할 천하궁은 삼십삼천 지하궁은 이십팔수 천지신명 일월성신 합의 합심 바이드 소이사. 사실은 신당에서의 본격적인 축원은 여기서부터예요. 그죠? 아까는 어, 오늘 날짜 고하고, 그 다음에 어디 사는 누구 고하고, 그 다음에 태을보신경 고하고, 그 다음에 부정경 고하고, 본격적으로 열두 시 명 축원을 할 때 아연이 대전 살아요. 음, 그래서 가능한 안전 축원 쪽으로 아연이 설명을 해드립니다. 자, 자연신 먼저 찾을 때 아연은 천존 먼저 불러요. 다나다나 구천능원니 성부와 천조님전 삼천삼경의 천조님전 천영부의 천조님전 태청도덕의 천조님전 옥천원시의 천조님 천상옥경의 옥황상제 천존의 도나 신령님전 합의받아 들어를 서서. 우리가 있잖아요. 신의 제자 돼가지고 가장 음, 센 벌전이 어디예요? 지신벌전이에요? 인신벌전이에요? 천존의 벌전이에요. 천존의 벌전을 받으면 제자 여러분들 가족 중에서 비명행사로 가고 자살로 가고 그 다음에 거리 노중 객사로 가는 가족들 조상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신명 제자님들이 음, 신당에서 축원할 때 가장 먼저 빌어야 될 게 천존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천상옥경 옥황상제 천존 할아버지까지 불러놓고 이정성의 이발언에 각이 천존 합의를 받아 하천왕의 문을 열고 중천왕의 문을 열고 삼천왕의 문을 열고 사천왕의 문을 열어. 예를 들어서 밀양박신혁에 대한 제자라고 합시다. 밀양박신혁에 대한 가이정으로 천존전에 내린 벌전 있으시면 희구정성 거더를 들고 하천왕의 문을 열어 천존명기 거더를 들고 천존서이기 거더를 들고 가기 전에 신령님전 열두에도 신령님전 합의받아 들어를 서서 밀양박신혁에 대한 가정으로 어린 제자 천금제자 굽어 살펴를 주옵소서.
자, 이렇게 하면 자연신 중에서 천존의 신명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 우리가 천존의 신명을 나눌 때 천존과 칠성이 있어요. 그러면 천존은 엄하죠. 엄해서 우리 어, 사, 어, 현생으로 보면은 천존은 아버지격, 그 다음에 칠성전은 어머니격, 좀 유하죠, 천존보다. 그래서 천존 끝나면 그 다음에 바로 칠성 축원 들어갑니다. 사두대성 칠원성군 합의받아 들어를 서고 일곱에도 칠성육전 합의받아 들어를 설제 통두대성 칠원성군 삼팔목으로 구보시고 남두대성 칠원성군 이칠화로 구보를 보고 서두대성 칠원성군 사구금으로 구보를 보고 북두대성 칠원성군 일육수로 구보를 보고 정성의 이발원에 삼태육성 칠원성군 오십도로 구보를 볼제 이제 밀양박신역에 대한 가정으로 칠성전의 문을 열어 사두대성의 문을 열어 칠성줄로 나려를 들제. 우리 제자님들이 거의 다 칠성바람이 많이 불죠. 신의 바람 불죠. 그래서 칠성전의 문을 열어서 어, 칠성바람, 우리 제자들 칠성바람, 그 다음에 우리 가정, 음, 우리 자손들 칠성바람 걷어주고, 그 다음에 어, 칠성 명기 걷어들고, 칠성은퇴가 되게 누가 해요? 할머니들이 옛날에 장독대에 많이 빌었잖아요. 칠성명기, 칠성서기는 할머니들이 주로 받아들어요. 그래서 어, 어, 칠성명기 걷어들고 칠성서기 걷어들어. 어, 어, 어느 어느 어, 밀양, 예를 들어서 밀양박신역에 대한 가정, 일문건속, 일문건속이라는 것은 다 거느리고 있는 식구들 가족이에요. 일문건속 추들고도 받들어서 짧은 명은 희서를 주고 긴긴 병은 서려를 담아 삼천갑자 통방석에 긴긴 병으로 밝히시고, 그 다음에 칠성전은 뭐를 관장을 해요? 아픈 거 관장하잖아요. 그래서 어, 건강수로 밝혀달라, 수명 장수로 밝혀달라, 백년해로로 밝혀달라, 요렇게 칠성전에 빌면 됩니다. 여기까지 천존신명이죠. 음, 그 다음에는 지신으로 내려갑니다. 어, 지신으로 가서 어, 용왕 대신 한번 불러볼까요? 수구바다 용왕 대신 사해수부 용왕 대신 명나수에도 용왕 대신 가나수에도 용왕 대신 흐를 용궁의 용왕 대신 가칠 용궁의 용왕 대신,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사는 부근의 용왕 대신 물할머니 합수 받아야죠. 할아버지도 합수 받고, 이래서 어, 용궁전에 합수를 받아서 어, 이정성에 용궁문을 열어달라고 합니다. 자, 수보바다의 용광문을 희정성에 열어를 들고 사해수부 용궁문을 이정성에 열어를 들고 희도당의 부근에도 용궁문을 이정성에 열어를 들고. 자, 우리가 어, 할머니 할아버지 조상신을 모셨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 어떻게 빌어요? 어. 맑은 물에 빌어를 놓고, 그 다음에 소설용궁에 빌어를 놓고, 그 다음에 동네 옛날에는 이렇게 동네 우물가 있었잖아요. 어? 동네 우물가에서 어, 청소 올려놓고 빌어를 놨던 우리네 어르신들입니다. 해서 음, 그 어, 용궁 문을 열어서 용궁 명기 걷어들고 용궁석이 걷어들고 용궁줄로 합의 받으시라고 누가? 우리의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의 조상신들이 예, 용궁줄로 합의 받아달라고 요렇게 빌어갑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어, 어, 신의 바람 좀 강할 때 어, 시, 어, 용궁문에서 용궁바람 걷어들고 물바람 걷어들고 그 다음에 신의 바람 걷어달라고 요렇게 용궁전에 축원을 하면서 어, 빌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자, 자연신 중에서 어, 지신 어디 남아있어요? 산신 남아있죠? 자, 다음에는 산신 축원 들어갑니다. 강화명산 신령님전, 천하명산 신령님전, 호왕명산의 신령님, 명산대천의 신령님전, 여덟두에도 신령님, 팔도명산의 신령님전 합의받아 들어를 서고. 자, 산신 축원할 때 가장 빼놓지 말고 꼭 나가야 될 산신이 어디예요? 본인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애기 제자, 애동제자 여러분들 첫줄 본향, 뼈줄 본향, 본주 본향 산신은 꼭 찾아야 됩니다. 가든 안 가든 아침마다 어, 첫줄 본향 아니신가, 뼈줄 본향 아니신가, 본주 본향 아니신가. 예를 들어서 충청도 계룡산이라면은 충청도라 공주 땅에 계룡병산 신령님전 합의바이더 들어를 설제. 여러분들이 시간이 남으면 팔도명산 신령님을 다 찾아도 돼요. 경기도의 감악산, 강원도의 태백산, 경상도의 어, 일월산, 음, 전라도의 지리산, 충청도라 어, 계룡산 이렇게 음, 시간이 어, 좀 남는다 싶으면은 팔도명산 신령님을 음, 황해도라 간월산의 신령님에서 다 찾아서 합수 받으셔도 되는데, 꼭 빼놓지 말아야 될 부분은 여러분들의 어, 본향, 첫줄 본향, 뼈줄 본향, 본주 본향, 요 신령님들을 꼭 찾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어디예요? 여러분들의 신당 주변에 당산 있죠. 어, 서울의 경기도 쪽일 때는 도당산이라고 그러고, 우리 충청도 밑에서는 당산이라고 그럽니다. 자, 어, 젖줄 분양, 뼈줄 분양, 본주 분양, 음, 신령님까지, 산신 신령님까지 합수를 받아놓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는 도당에 이골당산 신령님 전 열두 당산의 신령님 전 이도당의 부군 신령 합의합심 파도를 들고 오늘 정성 어느 어느 제자가 이구정성 이발원의 산실의 문을 열어를 들고 첫줄 본향 뼈줄 본향 본주 본향 문을 열고 팔도명산의 문을 열고 여덟 도에도 문을 열고 이골당산의 문을 열어 도당의 부군에도 문을 열어. 자, 우리 신의 제자 여러분들이 어, 가장 중요시해야 되는 게 신문 여는 거죠. 그 중에서도 산신문 열어야 되는 거죠. 때로는 산신에 직접 찾아가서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첫줄 본향, 뼈줄 본향에 들어가서 문을 열지만, 음, 신당에서 신병 축원할 때도 가능한 산신의 문을 열어달라고 축원을 합니다. 그래서 산신의 문을 열어를 들고 희골당산의 문을 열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애기 제자님들, 그 다음에 아연하고 이렇게 소통하는 여러분들 보면은 신의 문이 안 열려졌어요. 산신의 문이 안 열려서 굉장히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느 분은 산신의 벌전이 많아서, 조상님들이 산신의 벌전이 많아서 제대로 못 움직이시는 그런 조상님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답니다. 아연이 일을 해보면. 그래서 음, 산신 문을 여는 것도 좋지만, 예를 들어서 어, 밀양박씨라고 쳐요. 그럼 밀양박씨역에 대한 거정에 선망불이 조상님네, 후망불이 조상님네 산신으로 내린 벌전 걷어들고, 그 다음에 산하 벌전 걷어들고, 신의 벌전 걷어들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문을 열어야죠. 어, 팔도명산 문을 열고, 그 다음에 본주본향 문을 열고, 또 어, 제자님들 어, 사는 도당에 문을 열고 열두당산에 문을 열어야만이 누가 움직여요?
여러분들의 할머니, 할아버지, 어르신들이 산신의 문을 열어줘야지 내려오셔서 움직이고 합수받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연이 신당 축원할 때 자연신을 먼저 축원하는 이유가, 조상신은 뒤로 미루고 자연신 먼저 부르는 이유가, 자연신에서 벌전 걷어들고 그 다음에 자연신에서 문을 열어드려야만이 여러분들이 보시는 몸주신과 조상신들이 내려오셔서 활동을 하고 합수를 받고 여러분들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아연은 어, 신당에서 신명축원할 때 항상 자연신 먼저 찾아서 자연신의 합수를 받으라고 아연은 축원을 합니다. 이래서 음, 어, 아연이 오늘 음, 신당에서 신명축원을 할 때 순서를 지금 쭉 보고 있는데, 어, 이렇게 어, 신당, 어, 신명축원을 하다 보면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서 일 편과 이 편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편에는 어, 맨 처음에 어떻게 구하고 어떤 경을 먼저 하는가, 그 다음에 음, 자연신, 천존, 칠성, 용궁, 산신에 어, 불러서 어, 우리 집에 벌전 걷어달라. 나의 벌전, 그 다음에 조상을 오늘 벌전 걷어달라고 아연이 자연신을 먼저 불러서 축원을 했습니다. 자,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몸주신, 조상신, 음, 그 다음에 나를 찾아오는 어르신들, 할머니, 할아버지 신명을 축원을, 신명 축원을 다음 편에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연이었습니다.